사일오 총선을 통해 정치인의 양심과 직무윤리와 책임감을 살려주어서 정말 하늘에 감사합니다. 중국이 거짓말하고 북한이 거짓말하며 아베가 우긴다고 우리도 따라하는 어리석음을 없애주어서 또 감사합니다. 거짓말이 영원히 숨겨진 적이 없는데 그것을 본받는 근시안을 제거해 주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늘을 무서워하는 천박함이 아니라 하늘의 뜻에 순응하는 순박하고 겸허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민심이 천심임을 알도록 깨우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굳이 천둥과 번개 없어도 하늘의 참뜻을 먼저 알고 순응하는 양심을 회복시켜 주셔서 한없이 감사합니다. 언제 우리가 자연을 거슬러 살 수 없고 거대한 홍수와 태풍에 맞설 수도 없음을 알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기계로 땅을 파고 높은 건물을 마음대로 짓는다고 하늘과 자연 법칙을 거스를 수 없음을 알고 먼저 자연에 순응하도록 마음의 울렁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센 거짓말과 남의 권리 다 모아 제 마음대로 하는 망동을 그치게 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힘이나 권리가 없어 전지전능한 하늘에 고하고 사일오 총선을 통해 이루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제게 생각하는 기능과 지혜를 주셔서 막무가내로 행동하지 않고 조용히 하늘의 감사함으로 고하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합니다.